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첨후 드는 생각. 당첨. 청약 넣었을 때는 당첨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막상 당첨되고 나니까 특히 지금 코로나 사태로 모델하우스를 오픈을 잘 하지 않는 상태에서 사이버 모델하우스만 구경한 상태에서 청약을 넣었는데 당첨이 됐다, 그죠? 당첨이 돼가지고 보통 보면 이제 모델하우스 한번 가본다든지 아니면 제한적으로 모델하우스 당첨자에 한해 가지고 방문해 가지고 볼 수 있다, 그죠? 뭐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이 코로나 사태로 특수한 경우죠. 근데 막상 가보니까 그동안 내가 알고 있던 돈 당첨되고 나면 뭡니까? 흔히 말하는 주위에 떴다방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분위기를 띄워야 되는데, 지금 뭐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해가지고 좀 조용하죠. 그러니까 당첨된 사람조차도 이걸 계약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고민이 적지 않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당첨된 후에 특히 힐스테이트 도원 세대수도 많고, 제가 저번에 한번 했는데 다시 보니까 몇몇 단지 타입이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당첨이 됐다 하더라도 저도 좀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이 코로나 사태다 보니까 이 현지 방문을 못하고 이 청약을 넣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쟁률이 75.6대 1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이게 정확한 경쟁률인지 모르겠지만 인터넷에 이래 나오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일단 당첨된 분은 축하드리는데 이게 조금 문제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쟁률이 상당히 셌는데 지금 보면 A타입, B타입은 경쟁률이 국민평형 상당히 셉니다. 근데 C타입은 20.51대 1, 99타입은 14.53대 1, 자, 107, A, B, 여기 45평이죠. 쉽게 말하면 여기 45평이고 여기 42평이고 여기 흔히 말하는 국민평형 32평입니다. 그렇죠? 근데 보면 B타입은 좀 높고, 근데 제가 좀 이해가 되는 게 오늘 요거 99타입하고 84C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도 좀 당황스럽던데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에 다른 아파트도 이렇게 분양하는가 싶어가지고 건물을 지을 때 이렇게 짓나 싶어가지고 찾아보니까 이렇게는 잘 짓지 않던데, 입지 환경 쪽을 받는 거죠. 상품 안내 보면 뭡니까? 공간 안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84A, 84A, B, C. 저는 향이 당연히 이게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당첨된 분들. 지금 A 같은 경우는 뭡니까? 지금 이게 북쪽입니다. 그렇죠? 북쪽이기 때문에 이게 뭡니까? 남남동, 남남서. 자, 볼 때는 남남동, 남남서 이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고, 지금 B는 어떻습니까? A는 이렇고, 자, A는 이렇고, 자, B 한번 보겠습니다. B. 자, B 보면, B도 지금 그렇죠. B도 지금 보면, 이게 향이, 남남동, 이거 됩니까? 남서서, 이렇게 그렇습니까? 하여튼 그렇죠. 일단 제가 볼 때는 A, B 타입은 괜찮습니다. C 타입을 보는 순간 있죠. 제가 많이 당황했습니다. C 타입을 보는 순간. 이 C 타입을 또 봐서는 뭡니까? 이래 봐서는 저는 어떻게 봤는가 하면 처음에 볼 때 당연히 이렇게 향이 배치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이 건설사에서 왜 이래 설계했는지 참 이해가 안 되는데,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게 거실 봤을 때는 거실 향이 이렇습니다. 거실 향이 지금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여기 거실이면 안방하고 거실 이게 향을 결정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래 봤을 때는 이게 튀어나왔다 이거죠. 여기 넓고, 자, 넓은 이쪽이 어느 방향을 향하느냐 이걸 봐야 됩니다. 그래 봤을 때 지금 넓은 방향, 이게 넓은 방향이죠. 이쪽으로 향하고 있다. 이쪽으로. 이게 향이 어딥니까? 북동 방향입니다. 이건 북서 방향. 아파트를 누가 이래 짓습니까? 향을. 한번 볼까요? 좀 더 정확하게. 자, 이 그림이 정확하다고 가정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분양 여기서 어떻게 했는지 한번 봅시다. 자, 봅시다. 요건 보고, 자, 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이거를, 물론 시행사분 혹시 보고 계시면 저 시행사에 관심, 뭐 다른 감정은 없습니다. 단지 이거를 좀 제대로 한번 파악해보자 이런 차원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갖다 놨다. 한 개는 여기 갖다 놨고, 자, 한 개는 여기 갖다 놨다. 그럼 이게 무슨 방향입니까, 이게? 이게 지금 여기 북쪽이고, 이게 지금 여기 뭡니까? 동쪽입니다, 동쪽. 그렇죠? 동쪽입니다. 지금 이 방향이니까 완전 북동이죠, 북동. 해가 여기서 뜨는데, 해가 여기서 떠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서쪽에 지는데, 그렇죠? 해가 집니다, 이게. 일출. 해가 떠가지고 여기 해가 집니다. 그렇죠? 해가 집니다. 그런데 지금 이건 뭡니까? 이것도 북서죠, 북서. 거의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 그렇죠? 이건 이 방향이고, 이건 북동입니다, 북동. 이건 뭡니까? 북서 방향입니다. 제가 볼 때는 C타입 당첨되신 분, 신혼부부니까 보통 신혼부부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들어가서 살기는 괜찮은데 나중에 팔 때가 이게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제가 하지 말라는 소리 못합니다. 하라는 소리 못하고. 근데 일단 북동 방향입니다. 북서 방향이고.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판단이 안 쓰면 제가 볼 때는 있죠. 대구의 북동 방향, 북서 방향 아파트를 찾아가지고 거기 매수 의향을 갖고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집 내부를 뭐 구경하든지 아니면 그 인근 부동산 가가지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북동, 북서 방향 어떤지. 아, 구구 한번 볼게요. 구구. 좀 구구도 마찬가지예요. 참네. 구구도 어떻게 이렇게 단지 배치를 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단지 배치를 왜 이렇게 했을까요? 아, 참 사람들 답답하죠. 답답한 게 아니고 참 대구 시민을 너무 호구로 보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게 뭡니까, 이게? 정확하게 뭡니까? 정확하게 이게 북동방이에요. 북동. 그렇죠? 북동. 저보고 살라 하면 이거 못 살면 돼요. 살 생각 별로 없습니다, 사실. 살겠습니까? 물론 뭐 아침 일찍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오고 빛이 필요 없다 이래 생각하면 사실 뭐 다 살아도 괜찮죠. 근데 여러분이 알고 계신지 모르지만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 우리 인간의 삶을 가장 기분을 있죠? 가장 많이 좌우하는 게 뭔가 날씨입니다. 날씨. 그렇죠? 날씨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사태로 밖에 못 나가니까 힘들죠? 마찬가지로 뭔가 하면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데 밖에 못 나간다. 내전에 가면 집에 있는데 하여튼 빛이 잘 안 들어온다. 아침에 잠시 들어온다. 하루 종일 빛을 못 본다. 진짜 한번 신중히 고민해 봐야 되겠죠. 판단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제가 볼 때는 왜 이렇게 했을지 저는 물론 뭐 한 채라도 더 분양하기 위해서 했는데 한 채라도 더 분양하기 위해서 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제가 볼 땐 107요게 B 같은 경우에 45평 판상형 아주 좋죠. A 같은 타워형이라 가지고 뭐 일단은 요것도 향도 뭐 괜찮긴 한데 일단 타워형이라 가지고 B형에 비해서는 제가 볼 때 인기가 좀 덜할 겁니다. 그렇죠? 일단 84A, AB 같은 경우는 뭐 둘 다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이것도 뭡니까? 이렇게 또 방을 뺏는 게 구조가, 요걸 잘 보면 뭡니까? 튀어나왔죠. 튀어나왔습니다. 정확한 향 배치를, 또 뭐 1, 2천만짜리도 아니고, 나중에 뭡니까? 이게 뭐 6억 가까이 되니까 여기 튀어나왔죠. 튀어나왔습니까? 여기 요 부분이 튀어나왔죠. 좀 확 축소해 볼까요? 봅시다. 자, 보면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뭡니까? 이렇게 봤을 때, 자, 요 부분이 튀어나왔다. 그렇죠? 저 무슨 말인가 하면 요 부분이 튀어나왔다. 그럼 여기 뭡니까? 요 부분이 튀어나왔죠. 튀어나왔으면 이거를 뭡니까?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이게 거실이니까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되는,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뭡니까? 이 180도 뒤집어야 되죠. 180도 뒤집어야 돼가지고 뭡니까? 쉽게 말하면 이 남동 되신 분은 뭔가 하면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가 거실이고 방입니다. 근데 남서된 분은 어디 됩니까? 남서된 분은 좀 이렇습니다. 어떻게 되죠? 이 180도 돌아가니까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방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렇습니다. 빼짝하니까 이걸 기준으로 요거는 뭡니까? 45도 돌리고 요거는 거의 한 180도, 135도 돌립니다. 135도. 그렇죠? 하여튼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도 볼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직접 들어가서 실거주 목적이면 제가 볼 때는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죠? C하고 99 이거를 이 경쟁률이 낮지 않은데 왜 이렇게 향을 이렇게 배치를 했는지 참 답답합니다. 그렇죠? 아무리 그 대구가 분양이 잘 돼가지고 그냥 먹는다 하더라도 이건 좀 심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오피스텔에 대해서 묻는 분이 계시던데 저는 오피스텔 안 합니다. 오피스텔 왜 합니까? 나중에 이제 오피스텔 골치 아프다. 물론 오피스텔도 뭔가 하면 백채가 있다. 백채가 있으면 평형에 따라서 아니면 위치에 따라서 한 20% 정도는 아주 괜찮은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대구 아파트 이제 앞으로 넘쳐날 건데 굳이 오피스텔까지 뭐 들어가서 살 필요 있겠습니까? 근데 오피스텔은 상당히 많죠. 지금도 많습니다. 오피스텔은 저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뭐 오피스텔 말고도 뭐 투자할 게 많은데 굳이 오피스텔까지 투자할 필요가 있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위치가 뭐 정말 특A급이다 하더라도 저는 오피스텔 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